안녕하세요, 템스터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은요 햄스터를요 시월 십일월 달에 이때가 일교차가 가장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관리 잘 하시라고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어떤 거냐면요, 바로 온도입니다. 여러분들이 날씨도 쌀쌀하고 너무 시원하고 좋죠? 그래서 창문을 열어서 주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. 그냥 온도가 이십삼 도, 이십사 도 써져 있기 때문에 어 괜찮겠지 하고 그냥 넘어가신 분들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여러분들 온도 관리 왜 해야 되는지 오늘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. 저랑 같이 가시죠. <gasps> 나있다. 어, 템서도요 시월에서 십일월 때는요 온도 관리를 집중적으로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온도도 지금도 틀어주고 있고요. 왜 틀어주냐? 온도가 일정하지 않으면 햄스터는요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. 그래서 저는 베이비들이 많기 때문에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 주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야지 wet tail도 안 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교차가 많은 날은 wet tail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기에 입양을 하실 때는 온도 관리 꼭 잘 해주셔서 아이들이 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셔야 됩니다. 온도 관리 한 번 놓치게 되면 정말 아이들이 스트레스로 인해서 떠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햄스터 공간을 어디에 둬야 되는지 고민하신 분들이 있는데요. 절대 창문 앞 그리고 땅바닥에 절대 키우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반을 준비하셔서 그 공간이 따뜻한 곳에 케이지를 준비하셔서 놓고 키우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네요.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온도를 놓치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게 됐네요. 다음 시간에 또 하겠습니다. 아, 나의 안녕.